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오입니다. 오늘 3월 30일 화요일 이야기고요. 서두르지 말자. 그럴수록 여유를 갖고 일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 이제 10시 영업 제한이 생기고 나서 저희들이 이제 시간을 쪼개서 하다 보니까 상당히 서두르고, 그 다음에 어제 같은 경우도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이제 대처를 해야 될까. 저는 이런 식으로 대처를 하는데 어저께 짧은 시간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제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을 좀 못했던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아주 이제 일 자체가 콜포인트와 시간이 상당히 수월했던 것 같아요. 8시 한 12분쯤이었나요? 광진구 중곡동에 가는 콜을 잡게 됩니다. 광진구 중곡동. 옆에 이제 군자역이 한 두세 정류장 착지지는 그런 곳이었는데, 저는 일단 군자역으로 가요. 일단은 군자역, 자양동, 화양리, 그 다음에 자양동은 이제 저기 건대 입구죠. 그 다음에 그 옆에 구의동, 그 다음에 그 옆에 성수동 콜밭인데, 예전에도 성수동에 한번 들어간 적이 있지만 9시에서 9시 반 사이에는 콜이 그렇게 많이 뜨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콜이 뜬다 하여도 이제 이코노미 콜들이 많이 떠서 저는 이제 군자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청담역으로 이동을 해요. 청담역으로 이동해 보니까 청담동보다는 코엑스 쪽, 삼성 1동 쪽이 콜이 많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버스를 타고 한 정류장 내려가서 두 정류장이죠. 봉은사역도 괜찮고요. 봉은사역 같은 경우는 이제 대리기사분들이 별로 없으니까. 그러나 이제 어차피 피크타임이고 프로 배정이 제가 좀 여유 있게 있었어요. 그래서 프로 배정을 놓고 군자역부터 프로 배정을 넣기 시작하는데, 일단은 군자역이라든지 왕십리라든지 화양리라든지 이런 곳에서 콜이 괜찮은 곳이 안 올라왔기 때문에 삼성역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예, 어제 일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많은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안타까운 마음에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고, 또 이제 그런 글들을 많이 남겨주신 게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나의 아픔과 또 상대방의 아픔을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 역시도 그런 마음을 계속 유지했으면 좋겠는데, 요즘 이제 대리운전을 계속하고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막 이렇게 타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이 많이 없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 그런 부분을 좀 일깨워 주셨고, 또 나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분, 어저께 이제 고객님께서 그렇게 취소는 했지만 또 그 역시도 가만히 묵상을 해보면 나의 조급함과 그 성급함을 갖다가 한번 좀 일깨워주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런 조급함이 생겼을 때 이제 남들 콜을 많이 타는 시간에 내가 콜을 못 탔어요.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면 어떠한 내가 이 시간에 콜을 한 콜이라도 타야지 하고선 착지라든지 이런 걸 안 보고 콜을 타게 돼요. 근데 언제나 그런 경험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착지가 안 좋은 곳을 시간이 촉박해서 밀려서 그 콜을 타게 되면 매출도 안 좋고, 그 다음에 뭐 인천이라든지 뭐 콜박스가 아닌 지역에 가서 물론 이제 그곳에서 따당을 치고 나올 수도 있어요. 그게 운이죠. 따당을 치고 나올 수 있지만 그 운 자체를 갖다가 저는 조금은 없애버리고 싶은 그런 패턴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2시간 만에 두 번째 콜을 탔지만 만약에 그 콜을 타고 갔다가 무슨 문제가 이제 또 콜을 못 잡고 나오게 되면 몸도 마음도 힘든 상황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무 콜이나 또 그 시간에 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삼성동에 내려가다가 요 콜을 잡게 돼요. 사실은 이제 그 가성비 콜, 이제 9시 40분쯤 됐기 때문에 20분 정도 운행하면서 단가도 괜찮고 콜박스가 갈 수 있는 콜을 탈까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하다가 68,000원짜리 콜이 올라오는데 화곡동이라든지 뭐 요런 것도 이제 서울 안에 있었고 도착한 시간은 비록 10시 한 40분쯤 됐지만 요것도 상당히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콜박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단가 또한 68,000원. 마곡동 경유해서 화곡동을 가지만 바로 옆에서 옆이거든요. 한 6km 정도 되는 거리인데 요 콜을 타고 움직여요. 움직이지만 그 일단은 떨어진 까치산 터널역, 그 지하철역이 있어요. 예전에 발산역에 들어갔을 때도 제가 이제 그날 발산역에서 한번 공을 치고 나온 적이 있습니다. 왜 나왔냐면 들어가니까 이코노미 콜만 올리고 그래서 잡을 콜이 없었어요. 그날도 역시 마음의 여유를 가진 거죠. 가진 건데 그 이유는 뭐냐면 제가 rewind를 해보면 지하철이 있는 곳에서는 참 그 제가 콜포인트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시간이 되게 짧게 걸림에도 불구하고 화곡역에서 바로 화곡역 바로 옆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버스를 기다리면서 10분, 20분을 보내다 보니까 콜타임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렇지만 그날도 역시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왜 그러냐면 일단 매출의 반이 아니라 3분의 1 이상을 올려놓게 되면 그래도 12시 전까지 괜찮은 콜박스에 가면 역전, 그러니까 내가 기본 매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콜을 탈 수 있다는 관념을 언제나 가지고 있다 보니까 마음의 여유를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시간에 시간이 촉박해서 이렇게 쫓겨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까치산 터널에서 이렇게 가만히 보다 보니까 가양역 쪽에 아직 콜이 살아있는 거예요. 11시쯤에. 많은 콜들이 떠 있는데 뭐 대부분 인천이라든지 이쪽으로 가는 콜인데 그 발산역에 내리자마자 요런 콜들이 올라와요. 뭐 부평 요런 데 들어가서 이제 빠져나오려고 그러면 금요일 같은 경우나 토요일 같은 경우는 제가 갈 수 있는데 평일날 같은 경우는 10번 가서 7번은 실패하거든요. 또 택트를 해서 나와야 되고 막 이제 마음고생을 하게 됩니다. 몸도 힘들고. 그런데 마침 미금역이 뜨게 돼요. 미금역이 45,000원에 올라옵니다. 이 시간에 뭐 45,000원 추천가 치고 괜찮죠. 저는 미금역에 들어갔을 당시에 12시쯤에 일단 15만 원의 밸런스를 해놨어요. 더욱더 많은 여유가 생기죠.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패턴은 제가 이제 목적을 갖는 금액은 15만 원 정도예요. 15만 원. 요즘 이제 뭐 12시 제한이 있기 때문에 10시 제한이 있기 때문에 15만 원 플러스 알파입니다. 근데 15만 원 마이너스 알파는 용납이 안 되는 거죠. 그 패턴을 언제나 연구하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제가 컨디션이 안 좋든 아니면은 어저께 같은 상황이 벌어지든 아니면은 콜을 이렇게 받으면서 엉뚱한 곳을 갔을 때. 그래서 저는 이제 지하철을 타고 삼평동에 들어가는데 삼평동에 들어가서 40분 동안 대기를 하는데 이렇게 믿는 도끼에 발등시킬 때도 있어요. 콜박스라고 들어갔지만 콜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24,000원짜리 성북동에 나오는 콜을 요 콜이 이제 40분 만에 처음으로 올라온 거예요. 그런데 이제 성북동 같은 경우는 집까지 가려면 걸어가려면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간만에 서울 쪽으로 택트를 하게 됩니다. 12시 제한이 없을 때, 10시 제한이 없을 때 저는 사실은 이제 콜이 괜찮은 시기에는 성북동에 들어가면 언제나 3,000원 주고 택트를 하는 게 훨씬 나아서 택시를 타고 나와서 서울에서 또 콜을 탄 적이 되게 많아요. 평소 때. 근데 봉담 와우리 요 콜이 올라오지만 요 콜 같은 경우는 추천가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수원하고 가깝고 버스를 타고 올 수 있지만 뭐 어차피 이제 제가 택트를 해서 올라간 이유는 단가콜을 잡든지 아니면 다시 복귀콜을 잡든지인데 세 번째로 요 콜이 올라와요. 서구 당하동. 그러니까 댓글 중에 이런 말씀 하셨어요. 아유, 인천이라도 타시지 뭐라도 타시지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12시 전에는 그래도 콜포인트를 지켜가면서 타면 절대 이제 내가 목적했던 그런 콜을 놓칠 수 없습니다. 그래서 12시가 넘어서는 이런 콜 타요. 서구 당하동 기본 매출을 했기 때문에 서구 당하동 갔다가 서구 당하동에서 사실은 콜이 없을 줄 알았어요. 없을 줄 알았는데 25,000원짜리 그 고양시에 올라오는 콜을 잡습니다. 이게 정말 운이죠. 운빨이죠. 왜 그러면 그 시간에 서구 당하동에서 콜이 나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고양시 풍동에 오게 되면 집으로 들어가는데 훨씬 수월하거든요. 저희 집까지 오는 버스가 또 광역버스가 있고 그 다음에 서구 당하동에서는 5시까지 기다렸어야 되는데 일단 그 시간에 일을 한 거잖아요. 25,000원짜리 콜을 타고 와서. 그리고서 이제 뭐 쉬지 않고 일을 하고 여기서 이제 그 버스를 타고 집으로 상경을 하게 돼요. 그래서 어떠한 불상사라든지 오늘 같은 경우는 24만 1,000원 포인트도 괜찮고 딱딱딱딱 잘 이루어져서, 그렇지만 15만 원 플러스 알파가 된 거죠. 알파가 된 거고, 어저께 같은 경우는 15만 원 언저리까지 하고 복귀까지 제대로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혹시나 그런 불상사가 생기면 멘탈을 가다듬고 커피를 한 잔 딱 드시고 나서, 아니면 쌍화탕을 한 잔 딱 드시고 나서 이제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면 돼요. 물론 이제 마음의 여유를 갖는 이유는 3분의 1 정도의 매출을 해놨기 때문이에요. 어제는 이제 54,000원짜리인가요? 그걸 타고 다산동에 갔는데, 다산동에도 콜이 있었고 구리에도 콜이 있었지만 이코노미가라든지 착지가 별로라든지 이런 콜들이 많이 떴고, 또 그런 불상사가 생겨가지고 콜을 탈 수 있는 의미 자체가 없어졌기 때문에 구리에 있다가 정신을 가다듬고 성수동에 나와서 다시 시작을 함으로써 기본 매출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그런 마음의 여유. 설사 또 되게 잘 타더라도 나 오늘 되게 잘 타야지. 그리고 이제 언제나 시간에 밀려서 이상한 착시지로 가게 되면 거기서 또 따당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가는데, 100이면 100. 10번 들어가서 7번은 실패하고 나오기 때문에 매출도 안 좋고 몸도 힘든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더 멘탈이 맛이 가거든요. 저도 이제 그런 경우 몇 번 있었죠. 한 달 동안 타면서. 그래서 이제 오늘 이런 제목을 올리면서 오늘 이렇게 타면서 느낀 점이라든지 이런 걸 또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언제나 운보다는 패턴을 잘 조절하시면 적정의 매출을 올릴 수 있음을 언제나 여러분들한테 증명해 보이고 싶어서 그걸 좀 강조를 하는 겁니다. 제 생각이고요. 여러분이 또 타는 방식이라든지 여러분이 경험한, 그 다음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콜포인트, 자신 있는 콜포인트 이렇게 다니는 게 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요, 짧고 굵게 말씀을 하다 보니까 좀 빠뜨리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타고 들어왔고, 오늘 역시도 가만히 보시면 콜포인트를 상당히 지키면서 다녔어요. 그 안에 단가가 크냐 작으냐에 따라서 어떤 매출의 차이가 나는 거고, 그때 그때 선택을 잘 하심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힘내라 힘이었고요. 오늘 31일 말일입니다. 말일 유종의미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인생은 fuck casino.